그래가 내일 가신다고요?
가야지.
내가 한 일주일 놓으시면 우리 집에 놓으시면 내가 듣다 줄 수도 있는데 아버지.
그래면서 일주일, 이주일이라도 나는 좋은데 집에 가, 그, 내 올바이가 거북하다는 거라.
예.
아,
일흔일곱 살 아들 걱정에 일 년에 고작 한 번의 휴가를 마음껏 못 누리신다.
그래 큰오빠 때문에 가야 되는겨. 마음은 촌에 항상 촌에 가 계신다.
당신이 물려준 가난 탓에 아들이 고생한다 여기시니 마음 편할 수가 없다.
너무 땡겨왔는 것 같다.
할아버지가 아침부터 서두르신다. 갈 길이 멀다신다.
가야지.
더 안 늙어요.
응. 중은, 중은 절로 가야. <laughs> 중은 절로 가야 돼.
<laughs> 집에 가셔야 피나다 이 말씀이다 이제.
밤마다 아들 걱정이시더니 대구에 오신 지 사흘 만에 집에 가시겠단다.
나는 앉지 마시고. 잘 가시오.
어머냐, 길로 올랐고, 니가,
예, 내주 내주 시간 되면 내가 모시러 갈게요. 예.
어머야, 좀, 그래 하자고만.
예.
남편 사업을 도와야 하는 귀숙 대신에 제작진이 할아버지를 모셨다. 점심때가 되기 전에 예천에 닿았으면 할아버지 마음이 급하시다.
혼자 하려면은 거북한 일이 없잖아 있고, 아, 가서 구경만 해도 조금 나은 게 있어.
가시는 동안에도 내내 아들 걱정, 일 걱정뿐이시다. 할아버지가 잠시 예천장에 들러주게 하셨다. 왜 그러시나 했더니 과일 가게를 찾으신 할아버지.
사천 원이요.
사천은
예.
여섯.
한 개 드릴까요?
야, 옷에도 물렀지 않았는가?
예. 안 물렀어, 안 물렀어, 할매.
어, 생생해야 되는데, 그렇네.
생생해요.
예. 생각해야지.
바나나 한 다발을 사셨다. 당뇨를 앓는 큰 며느리가 잘 먹던 게 생각나셨던 모양이다.
아이고.
조심조심 서둘러 점심 전에 예천집에 닿았다.
아이고, 아버지 이제 오시니까.
어, 어, 나락을 못 비웠구나.
나를 이제 비요. 저 산골에 이제 비다 보면 정신 먹고 이제 올라갔는데요.
어, 어.
이들 부자 사이엔 이 일 얘기가 곧 안부 인사다.
아, 저거 샀어요.
할아버지가 사오신 바나나에 며느리 승한 씨는 허리 통증이 가라앉는 기분이다.
여거 다 비고, 여거도 저 아래 맨 아래 빼미 같은 거 전부 뒤적거려야 될 것 같아. 우빼미는 거의 다 실어졌거든요. 그렇게 한복 들라고 그거니까 뒤적거려 말거든 비고.
음,
그 요순 확인 공부
식사도 하기 전에 업무 보고부터 받으신다.
귀여워, 좋지 뭐. 아, 좋아. 어. 이 얘기라도 들으니, 응.
커피라도 한 잔 잡숴야 되죠.
역시 몸 편한 것보다 마음 편한 게 최고시다. 오시자마자 메밀 타작을 위해 팔을 걷어붙이셨다. 쿵짝 쿵짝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신다.
힘이 들어, 숨이 차.
숨차지 이게 하면 이것도 힘들어. 이거.
탈곡기가 있지만 병우 씨는 가끔 도리깨질을 한다.
여기요 부러졌다니까. 잘 못 때려가지고. 그래 여기 부러졌으니까 이걸 짜매 놓으라고 이제 이래. 난 이건 아주 몇